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에서 11월 20일 01시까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탄막 슈팅 장르의 Textorcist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탄막 슈팅 장르는 화면을 가득 채운 적의 총알 때문에 화려한 탄막이 특징이지만 화면으로 쏟아지는 적의 총알을 피해야 하므로 전반적으로 난이도는 높은 편입니다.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무료 이벤트 페이지에 접속을 한 다음 무료로 게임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다가 계정 생성하는 방법 링크 걸어둘 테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임 페이지입니다. 11월 20일까지 무료 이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18세 미만에 대한 경고 표시창이 해당 게임은 나타납니다. 계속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무료로 게임 받아보겠습니다. 게임 정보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을 클릭해 무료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페이지에서 우측 하단에 주문하기 Place Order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문이 완료되어졌습니다. 게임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 보면 게임의 받기 버튼은 보유함으로 변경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에 추가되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구매 내역 이메일에서 확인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계정에서 구매 내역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계정명을 클릭한 다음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메뉴를 다시 클릭합니다. 왼쪽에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구매한 게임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방금 구매한 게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의 무료 게임 더 텍스토시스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